해, 설, 튤, 배! 시작해주세요 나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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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이선우를 소개해주세요. 아, 오늘은 해설튜브에서 처음 게스트를 이선우를 소개시켜주나요? 네. 부산에, 네, 부산에서 온 이선우 소개합니다. 야호! <laughs> 들어가주세요. 네, 해설튜브에 오신 이선우 소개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이선우입니다. 저는 과학자이고요. 아이 울지 말고 보고 있습니다. 좀 귀여워서 엄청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제가 만든 이것도 있습니다. 헤들 씨랑 같이 만들었어요. 네, 오늘은 어, 해설튜브. 해설튜브의 소개와 해설튜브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소개해 좀 주면서요. 아. 예사잖아. 예사잖 자, 해설튜브 오늘 할 말씀 한 마디 해 주시죠. 어, 아, 오늘... 네, 네. 침대가서 저 방을 소개시켜 줄 거예요. 네 해주세요. 나와 와 주시고요. 그리고 저가 한색트 공구도 보여줄 거예요. 네 보여주세요. 아네 헬색튜브가 아, 네. 이거 콩순이 맞죠 콩순이를 네. 치료해 줬네요. 우와. 네,